이게 잡혔네요.
딱 이렇게 갔는데 <laughs> 아, 저는 진짜 그때 귀엽고 예쁜 소품들도 많았는데
그러니까 혜진이가 기억을 했네요. 그거, 예, 맞아요.
진짜.
제가 딱 가발을 쓰고 옆을 봤는데 언니들은 딱 머리띠를 되게 예쁘게 하고 막 이렇게 있더라고요.
저 막 고양이하고 막 왕관하고, 예.
그래가지고 혼자 살짝 그래.
아, 되게 패셔너블했어요.
그래요?
예.
아니 그리고 심지어 막 머리 그 앞머리도 막 삐져나와 있어.
앞머리가 그러니까 <laughs> 다 안
그래가지고 아,
아, 근데 나름 귀여웠어.
넘어가가지고. 네.
귀여운 거 싫은데.
<laughs> 아, 알았어. 느낌 있어.
아,
느낌 있다는 말 좋아하죠.
네, 오케이, 오케이.
고마웠어.
느낌 있습니다.
아, 진짜 되게 굉장히 좋은 시간을 보냈네요.
네.
네.
그러니까요.
뭔가 이렇게 보면서 되게 많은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. 무무분들도 재밌게 관람하셨나요? 어느 부분에서 살짝 눈물 나올 뻔했나요? 아, <laughs> 저희도요.
역시 놓지 않을게는.
<laughs> 그만 울고 싶네요. 그렇죠?
진짜, 네.
네.
제가 이제 저 영상을 보면서 이제 아무래도 지금 용서 언니가 치료 중이거든요.
네.
열심히 치료 중이어서 금방 어떻게 보면 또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다른 얘기가 좀 잘못 나와서 그렇다고 하는데 그래도 지금 치료에 되게 전념을 하고 있어서 금방 하루하루 너무 좋아지고 있어서 너무 잘 먹고요.
네. 너무 좋아져서 깜짝 놀랐어요.
너무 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. 그러니까 너무, 네, 큰 걱정 안 하셔도.
아니, 제가 이제 언니한테 이제 놀러 갈 때마다도 계속 먹고 있더라고요.
네.
쉼없이 먹고 있어요.
네.
아니 그리고 제가 아, 언니 나 내일 갈 건데 먹고 싶은 거 있어 그랬더니 막 한우 이러더라고요. 아, 언니 먹고 싶은 거 있어? 다시 이랬더니 소 이모티콘을 쫙 아, 잘
어머.
그러면 나았다는 걸로 알고.
먹어요.
네. 아, 그래서 저한테 하나를 전달해달라고 하더라고요.
네. 네.
예, 녹음을 해서 줬는데 들어볼게요.
무무들아, 재밌게 봤어? 나만 빼고 재밌게 봤어?
이 언니 왜 그래요? <laughs>
조심히 들어가 너. 안녕. 뿅.
이게 끝이에요?
네, 끝입니다. <laughs>
아니, 난 또 무슨 덕담이라도 해주겠다는 줄 알았네.
근데
한번 전화 통화를 해볼까요?
저 지금
아무래도 예, 제가 전화 통화를 잠깐 하고 올 테니까 지금 진행 좀 한번 해주고 계세요.
오케이 오케이.
네.
휘콩.
<laughs> 뭐야?
잠깐,
휘콩.
아니야, 우린 두 young girl 이렇게 해야지.
잠깐만.
아, 오케이.
두 young girl.
조영걸.
<laughs> 아, 근데 이제 많은 팬분들이 아마 용서 언니 걱정을 많이 하고 있을 거예요.
오케이.
그렇죠?
맞아요.
괜찮습니다. <laughs> 아, 먹는 모습 찍어서 이렇게 보내주고 싶은데 무무들한테.
네. 네. <laughs>
근데 하여튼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. 용서 언니는 오히려 무무들이 너무 걱정할 것 같아서 그게 더 걱정을 하고 있어요.
맞아요.
그러니까 언니가 이제 거의 다 나았으니까 나아서 돌아오면은 그냥 완누 이렇게 해주세요.
<laughs> 예.
<laughs> 아주 좋아하실 거예요.
뭐해, 휘인아?
<laughs> 러시안 춤.
휘인아, 너 어떻게 오늘 시스루를 입고 왔네?
살짝 보일 듯 말 듯.
<laughs> 아, 되게 휘인이가 시스루 입는 걸 저는 좀 처음 보는 것 같아요.
처음은 아니야. 오랜만일 뿐. <laughs>
휘인 씨.
네? 왜요?
<laughs> 뭘 해야 돼요?
어색하네.
네.
우린 둘이 뭐 못하겠다, 야.
<laughs> 진짜. 이 가방 자랑 좀 해주세요.
네, 이 가방으로 말할 것 같으면요, 여러분들. 네, 제가 <laughs> 오늘 너무 정적이어서 살짝 이거는 제가 얼마 전에 산 건데 여기서 직접 이렇게 수작업으로 그려서 보내주시는 거예요.
네. 대단, 짱이죠?
예쁘죠? <laughs>
무무들도 하나씩 사주세요.
자, 통화 연결이 됐습니다.
네. 어머, 나 사자가 저절로 움직인 줄 알았어.
자, 용선 언니.
이요.
여보세요.
언니. 언니.
아, 이거 이상해.
아니, 언니, 이상한 얘기만 하지 말고 덕담을 해줘야죠.
<laughs> 아, 덕담을 해야 돼?
<laughs> 무슨. 그럼요.
무슨 덕담을 해?
일단 인사부터 할까요?
아, <laughs> 둘, 셋. 안돼, 마마,
맘마, 맘마, 무. 느려, 느려.
언니 왜 이렇게 느려? <laughs>
느려, 느려.
맞아, 안 맞아.
밥 먹었어요?
안 맞아.
언니 밥 먹었어?
지금 먹고 있어.
아, 언니 진짜 잘 먹고 있어요. <laughs>
<laughs> 지금 앙팡 먹거든.
아하, 맛있죠?
앙팡.
언니, 무무들한테 한마디만 해달라고.
<laughs> 아니, 나도 봤어야 말을 하지.
<laughs>
무무들아. <laughs> 어, 많으시네요. <laughs> 아, 근데 뭘 봤는지 몰라서. <laughs>
그냥 새해 덕담.
아, 아, 이제 새해가 밝았어요. <laughs> 아, 왜 새해?
언니 쉬더니 너무 재미없어졌어.
언니 진짜 노잼이다.
여보세요? 여보세요?
안 들리는 척 진짜.
여보세요?
와. <laughs>
말하세요.
아, 무무들 재밌게 봤어요? 저도 보고 싶네요. <laughs> 재밌게 얘기하고 조심히 가요. 저도 이제 곧 찾아뵐 날이 올 거예요.
맞아요.
왜 이렇게 우울하지? <laughs>
오늘 좀 정적이야, 분위기가.
아, 그래.
언니가 좀 띄워줘.
나 내가?
좀 해줘.
자, 여러분 옆 사람, 자, 오른쪽 사람 어깨 좀 주물러 주세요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왼쪽, 오른쪽.
근데 아무도 안 해, 언니.
그냥 웃고만 있네요.
뭐야?
엄마한테 전화 왔는데요?
아니, 괜찮아요.
<laughs> 어머님이랑도 통화 한번 해보세요.
언니. 용서 언니.
용서 언니, 별이 언니 어머님한테 전화 와서 끊어야 돼요. 네, <laughs> 빨리 무무들 사랑해 해주세요.
무무들 해랑사.
언니, 엄마랑 전화 끊겼다.
아, 얼른 끊을게.
계속 해도 돼.
언니 쉬어요.
안녕.
언니, 지금 많이 건강해졌죠?
엄청.
아, 왜 이렇게 강요해?
그쵸? <laughs>
<laughs> 건강하다 해.
많이 건강해졌죠?
<laughs> 건강해졌죠?
와. 아, 지금 당장이라도 갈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
그래요? 그럼 오세요, 언니.
오세요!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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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기다릴게요!
<laughs> 역시 아무 말이나 못한답니다.
<laughs>
<laughs> 정말 건강해졌고요. 아마도 한 정말 빨리 만나뵐 수 있을 것 같아요.
알겠습니다. <laughs>
너무 노잼이라 깜짝 놀랐네.
네. 아, 제가 이제
무무들 지금 광대에 경련 왔어요, 지금 무무들.
제가 허리를 잃더니 잼까지 잃었나 봐요.
언니. 아유, 언니 분위기 진짜 완전 조용해졌다.
언니,
<laughs>
이거 다 우리가 다 뛰어났는데 지금 언니 때문에 지금 다 완전 가라앉았어.
진짜.
나 얼른 끊어야겠다.
아니야.
언니 잘 쉬어요.
끊었어요?
네, 끊었습니다. 어머님한테 한번 전화해보세요.
되게, 네? 엄마한테요?
어머님.
갑자기?
어머님 되게 강하세요. 뭐랄까, 세세요.
전 아직도 기억나는 일화가 있는데 저 연습생 때 이제 어머님이 약간 술을 이제 한 잔 하시고 이제 별이랑 통화를 하다가 갑자기 휘인이 바꿔봐 이래가지고 <laughs> 네 어머니 이랬는데 휘인아 난 너를 진짜 좋아한다 <laughs> 이러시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네 감사합니다 그랬던 기억이.
어머니! 어머니!
여보세요?
<laughs> 어머니! 저희 마마무예요.
화사인데?
네. <laughs> 맞았어요, 어머니.
뭔 날이야?
오늘 지금 무무들하고 미팅하고 있어요.
아, 그랬어?
무무들에게 덕담 한마디 해주세요.
뭐 어떻게 덕담을 해야 되지?
<laughs>
엄마 지금 200명이 같이 듣고 있어.
지금 듣고 있는 거야?
오.
그럼 뭔 얘기를 해야 되는 거야?
자, 잠깐만요. 뭐라고요? 들려요? 엄마? 또 존댓말을 했네. 엄마
안 들려.
안녕하세요 크게 한번 해주세요. 하나 둘 셋.
아,
들었어요?
들었어.
야, 이거 답답하네. 뭐라 얘기를 해야 되지?
엄마 시간초 샌다.
어?
빨리 얘기해. 시간초 셀 거야.
아, 뭐, 아, 뭔 얘기를 하라고?
<laughs> 덕담.
뭐라 해야 되냐. 멤버들도 건강하고, 부모들도 건강하고, 새해 복 많이 받고,
오, 감사합니다, 어머니.
감사합니다.
복 많이 받아요.
네. <laughs>
알겠어, 엄마.
어머니 쉬세요.
됐어? 음,
네.
바이.
어이.
네, 이렇게요. 갑자기 엄마랑 통화를 하게.
네, 무무들도 이제 좀 가벼운 마음으로 돌아갈 수 있을 거예요.
그렇죠?
네.
네.
네. 자, 이제 저희가 막바지 왔으니까 여기서 저는 한국에선 처음인 것 같아요.
네.
저희가 하이터치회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먹어요.
그때 한 번 했었잖아.
했었나요?
네, 했었어요.
했었잖아.
<laughs> 제가 요즘 자꾸 예전 기억을 잃어요. <laughs>
유유.
어떻게 하이터치회가 진행이 되나요?
이렇게 탁자를 올려주시면 팬분들과 순서대로 하이파이,
네.
아.
하이파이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됩니다.
와, 하이파이브 말만 하는 거는 거냐?
<laughs> 아니, 아니요.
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
하이파이.
되게 묘하겠다. 여기 팬분들 오시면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
아니, 아니, 그것이 아니고라.
아, 그런 줄 알았잖아. 네, 그렇지?
그래.
자, 이렇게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 <laughs> 네, 하이파이브.
하이파이, 하이파이 이렇게 하는 거야.
네, 되게 깜찍하다. <laughs> 서로 해야 되네. <laughs> 서로 보고 시작. 하이파이브, 하이파이브.
이렇게 해야 돼.
좋네요.
아, 웃기다.
잘 잘했네요.
아, 시작.
혜진이도 한번 해주세요. 하이파이브.
하이파이, 하이파이. 이렇게.
<laughs>
<laughs> 너 경련 일어났구나. <laughs>
자, 이쪽부터인가요? 첫 번째 줄부터.
반대쪽으로 들어가실게요. 이쪽으로 이동하실게요.
아, 아.
아, 아.
네.
와우.
아, 와우.
와.
아, 좋았습니다. 하이터치도 하고
네.
그러니까요.
아주 알찬 일요일을 보냈네요.
네. 네.
알릴.
좋습니다.
네.
일요일 날 이렇게 뭔가 쉬는 날이잖아요.
네.
휴일이잖아요. 일요일 날이 뭔가 근데 같이 저희도 뭔가 이게 일이 아닌 뭔가 같이 이렇게 상영을 하고 여가 시간을 같이 보낸 것 같아서 저희도 되게 뜻깊은 자리에 온 것 같아서 너무 오늘 하루 즐거웠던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어떠셨나요? 정말로요? 네! 믿어보도록 하죠. 여러분 식사는 하셨나요? 그럼 <laughs> 뭐 드실 생각이신가요? 내 사랑?
마음껏 먹어.
너 왜 이렇게 느끼해졌어?
우와, 나 언니 따라하는 거야.
여기가 석촌호수랑 가깝나요?
마음껏 먹어. 뭐 추천해 주시게요?
아, 석촌호수 쪽에 맛집이 또 있죠.
오, 그 집 이제 200분이 다 가시면 그 집에 못 들어가는 거 아니야?
있는데. 아, 아니 거기가 제가 한번 카페에도 가서 사진 찍어서 올렸었던 것 같아요.
<laughs>
무슨 함버거 스테이크였나? 이런 거였는데 배고프신 무무분들은 한번 가서 분위기도 내실 겸.
한 줄 메모에 올렸었나요?
예전에요.
예전에 한 줄 메모에 올렸다고 하는 그 장소를 꼭 <laughs> 찾아내서.
제가 아마 금발대였으니까 정말 예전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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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<laughs> 금발이면
이거
이거 완전 숙제네.
네.
오늘 안에 못
한 줄
그랬었던 것 같아요.
먹겠는데?
메모에 꼭 있다고 하니까 꼭 한번 찾아보시길 바랍니다.
예. 언제였을까요?
네, 그 맛집을.
그냥 여기 잠실이니까 그냥 밖에 나가면 바로 맛집들
<laughs>
그러니까요.
많으니까
아, 근데 진짜 많아요.
근데
맞아요.
그냥.
굳이 한 줄 메모를 이렇게 찾아서.
<laughs> 아, 맛집이 되게 많아요.
네.
그러니까 무무분들 굶지 마시고 밥 끼니 잘 이렇게 챙기시고 또 미세먼지가 저 깜짝 놀랐잖아요.
네. 아, 날씨가 따뜻한가 싶더니만 미세먼지가 너무 심하더라고요.
심지어 낮에 제가 이렇게 차 타고 가는데 낮에 이렇게 안개가 꼈네 이랬거든요.
네.
내가 그 성수대교를 이렇게 건너고 있었는데 이제 원래 월드타워가 워낙 높다 보니까 보통 그냥 보이잖아요.
네.
안 보이더라고요.
맞아요. 뿌여더라고요, 되게.
근데 그게 안개도 아니고 미세먼지 때문에 타워가 아예 안 보이더라고요. 그 정도로 되게 심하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마스크 꼭 쓰고 다니셔야 돼요.
그리고 또 이제 집에 오면 꼭 손발 씻고, 네.
아시죠? 꼭 씻으시고 이게 요즘 감기 걸리신 분들 보면은 고생을 너무 많이 하시니까 예방을 잘 하셔야 됩니다.
맞아요. 맞아요.
아셨죠?
네.
저 살짝 보건 <laughs> 선생님 같았어요.
보건복지부, 예. 뭔가 어울려.
<laughs> 예, 그쵸.
오늘 약간 하얀 드레스에.
살짝 순백의 보건 선생님으로
네.
<laughs> 근데 좀 화장이 진해.
이랬네요.
<laughs> 선생님.
<laughs> 아, 살짝 인생 좀 아시는 선생님.
아, 오케이.
네, 오케이.
네, 하여튼 여러분들 조심히 돌아가셨으면 좋겠네요.
네, 자, 휘인이도.
네.
네. 오늘 너무 즐거웠고 되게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. 저희가 같이 이렇게 저희 무대도 보고 부담스러워요.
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 그리고 이제 하이터치에도 하고 요즘에 솔직히 컴백 때 아니면 이렇게 다 같이 보는 자리가 사실 없잖아요.
그쵸.
근데 이렇게 지금 활동기가 아닌데도 여러분들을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오늘 제가 너무 신이 났나 봐요. 그래서 좀 정신 사나웠던 점은
아니에요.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양해를.
너무 좋았어요.
이런 필 괜찮아요.
왜냐면, 네. 네.
괜찮아요?
앞으로도 끄집어서 막.
네.
오케이.
아.
<laughs> 오늘은 뜻깊은 날이니까 오늘은 너무 잘 어울려요.
<laughs>
그 흥이.
아, 진짜요?
네.
네.
<laughs> 아니 정신 사납다고.
그리고 휘인 양의 흥 때문에 무무들이 많이 기분이 up이 돼서
진짜요?
맞아요.
네, 좋게 집에 갈 수 있을 것 같아요.
다행이다.
이건 뭔가요? 핫소스를 왜 갖고 있죠?
뭘 누가 놓고 가셨어요?
자, 핫소스를 놓고 가신 분은 자, 꼭 <laughs> 아, 선물이에요?
도대체 저한테 선물로 주셨어요. 립스틱이에요, 립스틱.
아, 진짜 립스틱이에요?
아니에요.
아.
아이, 또 그걸 왜 믿어요?
<laughs> 아니, 난 요즘 <laughs> 나온 그런 건 줄 알았죠.
또 속아.
원래 이런 거 잘 믿는 컨셉은 얘인데.
네.
제가 이런 화면이 있잖아요. 화면이 있는데 야, 혜순아 이거 터치다? 이렇게 하면 돼. 그랬더니 어 진짜? 근데 터치가 아닌 거예요. 되게 잘 믿어요.
그만큼 되게 때묻지 않은 순수함을 <laughs> 갖고 있다는 게 아닐까 싶습니다.
아까는 언제 인생을 많이 아는 사람이라며.
<laughs> 약간 <laughs> 아, 네.
아니, 그러니까 겉모습은. 네. 아, 근데 제가 이렇게 DVD 보면서 살짝 아, 내가 저렇게 생겼었나? <laughs>
아, 왜 이쁜데?
근데 살짝 조금 우리도 그래도 많이 좀 살도 빠지고 그런 것 같아요. 좀 그렇지 않아요?
맞아요.
아니 너무 밑에서 잡아서 그런가 막.
아, 여기 좀 이렇게 좀 부해 보인다.
네. 네.
되게 뽀디 같았어요.
네.
뽀디.
맞아요. 근데 저는 이 콘서트를 이렇게 보면 직접 관람을 해보고 싶어요. 우리 콘서트를 직접 어떤지.
콘서트를 직접이요?
네, 제가 두 명이 되는 거죠. 싹 해가지고 그래, 넌 하고 있어.
절대 그럴 일은 없을 거예요. <laughs>
<laughs> 그럼 한번 해보고 싶은데 <laughs> 제가 한번 <laughs> 언젠간 되지 않을까요?
네. 해보고 싶은 거라는데 왜 말도 안 되는 걸 해보고 싶다는 거야?
미래는 될 수도 있어요.
그죠. 또, 좀, 아닙니다.
제가 순간이동을 할 줄 어떻게 알아요? 저희 끝까지 갑자기 슥슥슥슥 이렇게.
아니에요, 언니. 그만하세요.
그럼 만약에 그게 돈으로 나온대 살 거예요 말 거예요?
어?
사지.
뭐라고요?
돈으로 나오면 살 거예요 안 살 거예요?
사지.
사야지.
살 거야. 그럼 당연히 사지.
그쵸? 제가 한번 팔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아,
진짜
<laughs>
뭐야.
아무 말 대잔치다.
언니 그러면 안
와,
네.
돼.
네.
한 번씩은 해보잖아요, 순간이동 생각을.
하여튼 네, 저희 콘서트를 이렇게 극장에서 관람을 해볼 수 있는 기회를 가져서 일단은 좀 신세계였고,
네. 네. 저 근데 저 사자가 너무 무서워요.
그러게요. 우리 라이언 친구가 있네요.
네.
네. 손 흔들어 줄까요?
라이언.
안녕.
아, 그런 거 싫어한대요.
아, 진짜요?
낯가린대요.
그래?
아, <laughs> 잠깐만, 사자의 마음이 아닌데.
안녕.
<laughs>
<laughs>
알겠습니다.
라이언이 은근히 그래도 말 잘 들어요. 전 집에서 손 하면 손도 주고.
거짓말 치지
거짓말 치지 마.
진짜?
마.
너 라이언 너 지금 어디 있어?
아, 영상 있어요.
아니 너, 야 잠깐만.
그거 네가
너 방금 나한테 순간이동 그거 뭐 이러더니 막 무슨
아니에요. 아, 진짜.
너 그거 편집해서 팅 너 해본 거잖아.
너 할 거잖아. 휴지로 변해볼게 이런 것처럼 하는 거잖아요 지금.
네.
아닙니다, 여러분.
휴지로 변해볼게.
믿거나 말거나.
약펑 하려고 그러죠 지금.
하여튼 전 믿습니다.
뭘요?
라이언이 살아있다는 걸.
그러면 라이언이 살아있으면 라이언 집도 있나요?
네. 집이요?
옷더미에 맨날
우리 집이 라이언 집이에요.
그 본인 집은요?
우리 집이죠. <laughs> 내 돈 주고 샀는데.
이게 무슨 소리?
아, 그러면 라이언이 지금 뭐 하고 있어요?
그 무슨 소리?
라이언이요?
네.
지금 팬분들이 선물을 하나 준 게 있어요. 사또 모자 이렇게 그거 씌워놓고 집 지키고 있어요.
아,
이불에 아니, 옷에 파묻혀 있진 않아요?
아, 요즘 좀 춥다 그래가지고 제가 일부러 덮어준 거예요.
너 한여름에도 그랬잖아.
담요도 있는데. <laughs> 그거
여름에는 이제 이거 좀
냉기가 도나요?
오한이 들더라고요.
뭔 소리야?
그래서 여름 감기, 여름 감기. 하여튼 여러분, 네.
감기 조심하라고 하십니다. 예.
하여튼 정말 감사합니다. 멀리까지 와주셔서.
네.
<laughs> 그리고 용선 언니는 이제 열심히 회복 중이니까 너무 걱정 마시고요.
네.
우리 했던 말 계속 <laughs> 다시 하고 다시 하고.
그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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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쵸.
여기가 되게 조명이 약간 사람을 약간 몽롱하게
몽롱하게 해요?
잘 보게 만들죠.
해요.
나도 살짝 지금 몽롱해.
<laughs> 약간 좀 그런데. 자, 여러분 즐거우셨죠?
이제 지치신 것 같아요.
네.
네.
<laughs> 조심히 돌아가시고 최대한 빨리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오케이.
헉, 그리고 여러분, 이런 건 홍보해서 안 되나?
네. 뭔데? 말해봐.
아,
너의 추천, 개인적인 추천인 걸.
제가 엊그제 코코를 봤다가 오열을 했어요. 헉, 여러분들도 꼭 코코를 보러 가시길 바랍니다.
진짜 재밌더라고요.
이상입니다.
네, 이 말을 하려고 저희가 귓속말.
왜냐면 얘는 좀 시한폭탄 같은 친구라서 잘 네.
<laughs> 네. 혹시 뭘 또 갑자기 우리가 준비해놨던 거를 또 이게 김빠지니까.
네. 근데 관객들이 너무 많아서 관객들 다 나가고 나서 울었어요.
네.
<laughs> 극장에서. 너무 너무 울고 싶어가지고.
어.
하여튼 여러분들도 보세요.
정말 재밌더라고요.
꼭 보시길 바랍니다.
네.
자.
자, 조심히 돌아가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많이 받으세요.
그럼 지금까지
아싸!
맘마 어떻게 무 예, 오! 네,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. 자, 여러분. 자, 갑시다. 자, 어디로 퇴장? 자, 마이크 내려놓고 가세요.
안녕.
마이크 내려놓으세요.